자, 원장님, 그 11.3 부동산 대책이라고 하는 이름이 참 깁니다. 실수요자 중심의 시장 형성을 통한 주택시장의 안정적 관리 방안이 발표됐습니다. 이제 뭐 실수요자 위주로 재편하겠다는 의지가 강력해 보이는데요. 그 뭐 사회 인식과 우리 투자자 또는 실수요자들의 어떤 인식과 관점의 변화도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우리 원장님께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 부동산 시장을 보는 관점이 좀 달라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저희가 70년대, 80년대, 그 90년대까지 이어지는 그 개발연대에 그 양적 공급이 굉장히 부족했던 시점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일부 지역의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 거래량이 늘고 또 거래량이 늘면 가격이 더 크게 오르고 이게 전국적인 현상으로 확산돼 나갔습니다.
예, 예. 예, 예.
일종의 이제 묻지마식의 이제 부동산 광풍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것이 지금은 이제 그 부동산 보급률이, 주택 보급률이 100%가 넘었고요. 그런 상황에서 상당히 그 진폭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느 지역의 가격이 올라간다고 해서 전국의 모든 지역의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입지 조건이라든가 그 지역의 수급 상황에 따라서 올라가는 지역이 있고 또 올라가지 않는 지역이 있고 떨어지는 지역도 있다.
음,
이런 부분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 체질이 달라졌다.
음.
그래서 과거 같은 경우에 2006년도나 이때 보면 부동산 거래량이 마구 늘면 그 가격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지만 30% 넘게 올라갔습니다.
30% 넘게 올랐었죠. 예, 그때요.
근데 지금은 오히려 그 거래량이 많이 늘어도 2015년, 16년에 보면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예, 예.
이런 것들이 진폭이 줄어든다는 것이죠.
예, 예.
그래서 일부 재건축 지역에 있어서 재건축, 재개발 지역에서 부동산 가격이 좀 올라갔지만 그게 일부 지역이고 전국적으로나 전국 평균적으로 봤을 땐 부동산 가격이 그렇게 올라가지 않았다. 안정적인 추세를 띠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아까 <clears throat> 원장님하고 잠깐 이제 들어오기 전에 말씀을 나눈 것처럼 그 10월 달에는 또 그 미분양 관리 안정화 지역이 또 발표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전체 부동산 시장은 지금 이런 대책이 나올 만큼 막 활황이고 호황이고 뭐 과열되고 이런 분위기는 아닌데 지금 이제 그 부동자금, 유동자금이 1000조가 넘는 자금들이 저금리 하에 갈 데가 없다 보니까 이제 단타 위주로 투기 수요가 돼버리니까 이제 문제가 되니까 이번 대책이 나온 거죠.
네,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원장님, 그러면 그 아까 진폭 얘기를 아까 그래프가 좀 나갔었거든요. 이 진폭이 2006년 되는 거는 이렇게 진폭이 크다는 얘기는 예, 그때는 가격이 올라가고 거래량도 늘고 막 이런 시대였다는 얘기죠.
네, 지금. 네네. 네네. 그러니까 상승작용을 해서 거래량이 좀 늘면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이렇게 서로 상승작용을 했지만 지금은 아마 그 가격이 거래량이 늘더라도 그렇게 올라가지 않는, 가격이 그렇게 뛰지 않는 그런 상황으로 상당히 안정적인 시장 기능, 시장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아, 예, 예. 예, 예. 음, 음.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